아, 너가 자기야 미안해 했잖아. 그러면 환승연애 있던 거 맞나 보지. Yo. Hi, 너희는 밤이야, 우리는 낮이야. 여기는 새벽 열두 시 십오 분? 십육 분. 어스카레. 네. Austin City Limits. 봤어요? 감기 아니라 오늘 너무 신나서 목이 나갔어요. 몇 호야 당신? 여기서 말할 수 없는데? 매니저한테 물어봐봐. 음, 근데 이거 닫을 수가 없어. You know? 문자로 보내줄까? 잠깐만. 훈남, 훈남씨, 훈남씨도 오려나. 여기, 여기가 어디였더라? 잠깐. 오케이. I got it. 아, 근데 진짜 너무 재밌었어요. 완전. 우리 진짜 걱정했었거든요. 케이팝 아티스트 최초로 ACL 나오는 거였잖아요. 그래가지고 약간 우리도 모르는 사람들도 많을 거고 되게 그 보러 와주는 분들이 계실지 걱정을 했었는데 걱정했던 것보다 훨씬 많은 분들이 와주셔가지고 뭐 브리즈도 그렇고 또 거기 현장에서 그냥 아마 즐기러 오신 분들인데 되게 많이 보러 와주셔가지고 진짜 너무 재밌었습니다. 함성 소리 진짜 좋았어요. 완전. 아까 저 모니터 했는데 떼창, 전체적으로 떼창을 같이 해주셔서 콤보 할 때 계속 이렇게, 그리고 Show Me Love도 계속 따라 불러주셔가지고. 아, 왔다. 벌써 왔어? 이렇게 빨리 와? <laughs> 심지어 아, 겁나 웃겨. 아, 벌써 왔어?
어이구, 아이고.
같은 옷, 같은 옷을 입고 왔어? 의자 없는데.
진짜? 괜찮아.
의자, 아, 저거 저거 갖고 와. 목이 나갔어. 너 목 괜찮아?
응. 아, 나 씻을라 했는데. 아이고.
해야지 라이브.
안녕.
오, 일요일인데?
와, 이렇게 세팅을 했네.
<laughs> 진짜 새롭지 이거.
응. 좋다. 이거 피면 어떻게 돼요?
나이스지.
아, 피면 약간 카메라 그 각도가 좀 달라지나?
이거?
응.
해볼까?
잠깐만, 이거 혹시 모르니까.
폴드 세븐.
가려, 가려놓고.
응. 해볼게요.
오.
오!
이게 고정이 안 되네.
아, 안 돼? 접어, 접어. 접어. 접어.
저럴까? 기울여져 있으면 좀 불편하지. Sorry. Sorry, sorry. はいはいはいはい. 돌아왔어, 돌아왔어, 돌아왔어. 짠.
근데 이거 좀 크다?
그치? 완전 오버사이즈. 오버핏인데? 근데 이게 투엑스, 투엑스 라지인가? 아, 투엑스 라지. 그래서 엄청 크네. 이게 Austin City Limits에서 판매하는 굿즈. 다들 갖고 싶은 거. 아, 나는 돈 냈거든. <laughs> 난, 나는 돈 냈거든.
아, 형은, 형은 그거야?
<laughs>
형은 형 걸로 결제했어?
난 내, 아, 아니, 아니, 원래 나도 카드 맡겼었는데. 그래서, 아, 보냈어, 보냈어.
아, 보냈어? 왜냐면 이거 뭐 어쩌다 보니까
선물해준 거지?
앤톤이 그 뭐라 하지? 한 번에 결제해가지고 앤톤한테 저희가 고맙 <laughs> 장난이고 또 따로 해야지.
음. 고맙게, 고맙게 받았어요. 앤토니가 다 선물해줬어.
앤톤아 고마워.
앤토니 고마워.
음, 고마워 앤톤아.
응.
이거 모자랑.
어, 나도, 짠. 무슨 이야기 하고 있었지?
응? 에이씨엘.
아, 에이씨엘. 어땠어?
아, 솔직히 그냥 너무 걱정됐죠.
응.
하기 전에는.
맞아. 응.
뭔가 그냥 그 반겨주는 관객분들이나 그런 없어도 그냥 우리 열심히 준비한 거 하자라는 마인드였는데 너무 많은 관중과 그 브리즈도 엄청 있었고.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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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영어도 열심히 준비했는데. 이, 이미 다 기억했지.
We can really feel your energy out here. Now get it. Let's get you guys even more hyped up. 이거 멘트 진짜 다 외웠잖아.
음. We've really been waiting for this day to come.
이런 적 처음이야.
We've got a lot more prepared for you. So get ready, okay? Let's have a great time. Yeah. <laughs>
막막했는데 이거 외우라고 했을 때 외우는 게 좋을 것 같다고 하셔가지고 우리도 그렇게 생각하고 있긴 했는데 이런 적이 없어서 아
진짜. 음. 맞아, 맞아. 진짜 긴장했. 아, 나 영어도, 맞아, 맞아, 맞아.
무조건 틀릴 것 같은데.
영어도 진짜 긴장했어. 이게 무대도 무대인데 영어도 그렇고 우리가 익숙하지 않은 것들을 많이 해서.
멘트 수업도 받았잖아요.
맞아, 맞아. 멘트 수업까지 받았어.
어떻게 말해야 어떤 어, 음, 어떤 느낌.
그 흐름, 약간 뭐라지? 어, 플로우. 이렇게 하면 현지인처럼 얘기할 수 있다고.
어렵긴 하더라. 찬영이도 도와줬지. 찬영이한테 계속 찬영이 맞아 인터뷰도 많이 해줘가지고.
찬영이가 좀 많이 고생했지. 어. 사실 근데 이, 이런 미국 영어를 쓸 때면 거의 찬영이가 엄청 고생을 하지.
응, 응, 맞아 맞아.
좀 많이 덜어주고 싶은데 그러기 위해 저희도 노력하고 있습니다. 근데 인터뷰할 땐 진짜 안 되겠어.
<laughs> 왜?
내가 <laughs> 어?
왜? 왜?
인터뷰할 때 내가 영어 쓰고 싶거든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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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근데 막상 쓰려고 하면은 안 나와.
맞아. 근데 맞아. 근데 어느 정도 알아들을 수 있지는 않아.
진짜 알아들을 수 있는데
응, 응, 응. 무슨 뉘앙스로 얘기하고 있고 뭐 자세한 그런 디테일 단어 같은 건 나도 모르겠는데
아, 아, 아니야. 나 못 알아들을 때가 더 많아. 나 번역해줘야 돼.
근데 이게 또 사람마다 그 빨리 얘기하는 사람도 있고 천천히 얘기하는 사람도 있으니까 이게 알아들을 수 있을 때도 있고 아닐 때가 있는데 <laughs> 지금
음, 그 형이 진짜 대단한 거예요.
왜?
한국어도 하고 일본인이지만 한국에 한국 이제 한국에서 활동하니까 한국어도 하고 영어까지 공부하고 있으니까 진짜 대단한 거야.
음, 음. 한국말 근데 내 뭔가 그건 있다. 약간 한국말 처음에 들었을 때 제가 얘기했었잖아. 한국말 처음 약간 귀가 뚫렸거든 처음에. 그러니까 삼 개, 삼 개월 정도 있다가 한국에 살다 보니까 이 틀리는 거야.
들렸다고? 응. 들린 아, 좀 트인다고 귀가.
어, 음, 처음에는 안 들렸는데 안 들렸는데 그게 어, 어느새 갑자기.
음, 점점 트이지. 나도 약간 일본어가 점점 트이던 그 시기가 있어.
그렇지. 어, 어, 맞아. 넌 확실히
그 말씀하실 때 들리는
음, 음, 음. 뉘앙스랑 뭐 어느 정도 그 캐치할 수 있잖아. 이번에 그 그것도 반응이 좋았던데 그 Fly Up이랑 아 Memories랑 Fly Up 편곡돼서 이어지는 그강.
음, 그 이어지는 그 Fly Up 그거 형 프리스타일 하는 거?
아 프리스타일.
그 프리스타일 뭐지? 처음에는 그게 사실은 Memories 하고 끝난 다음에 사실 그 프리스타일은 정해진 게 아니었어.
응, 응.
근데 우리가 그냥 연습하다가 Memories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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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가 그냥 장난으로 시작했거든요.
맞아 맞아 맞아. 두, 에, 에, 에. 어, 어, 어.
프리스타일을. 다른 형이 장난으로 그냥 프리스타일 쳤는데 오 괜찮은데 하고 이렇게 가자. 응. 해서 이제 댄서도 같이 하고
진짜 신났어. 이번 연습하면서도 진짜 신났어. 아, 근데 진짜, 진짜 더웠어.
땡볕 아래 있잖아. 고맙죠 너무.
탔어. 이번에, 이번에 확실히 탔어.
형? 탔어? 형 태닝 했잖아요.
태닝 하긴 했는데, I'm so 힘 힘들어요.
음, 힘들어요. I'm so 힘들어요.
힘들어요.
찬영아 고마워.
어, you guys.
You guys 체력 좋네. 점점.
음,
너도 할 수 있어.
yeah,
You can do it.
together.
자리 없어.
<laughs> 잘 웃기네. 여기 그냥 여기 사, 사, 가운데 있으면 돼.
응, 서 있을 거면 와.
서 있을 거면 와.
그 대신 이거 입고 와야 돼.
앤톤. 어, 어, 앤톤이도 이거 갖고 있나?
모르겠어.
이게 은석이도 이거 시켰을 것 같아. 아니나?
은성이 형이 아까 입고 있었어.
그치?
응.
아, 맞아. 은석이랑 소희랑 나랑 이거 똑같은 거고. 종류, 종류가, 아, 종, 어, 뭐지? 뭐래?
이렇게 언급하고 안 갚으려고. 오, 정답이야.
오, <laughs> 야, 어, 어,
찬영아 정답이야. 사실 아까 찬영이가 단톡방에다가 누, 소희 형 몇 달러, 타로 형 몇 달러, 누구누구 몇 달러 하고 자기 계좌번호를 딱 띄우는 거야.
어.
음, 이 녀석 봐라.
아, 비싼데?
얼마나 비싼데. 아, 그치.
그 맞긴 해.
비싸긴 한데.
맞긴 해. 나도 가격 보고 놀랬잖아.
고마워.
응?
GOAT, 나의 GOAT.
고트야. 야, 야, 브리즈가 이렇게 너 고트라고. 지금, 지금, oh my, 카, oh my 神様, oh my 神様야.
이야, 브리즈 대단하지 않아요? 박수! 와, 찬영아. 진짜 고맙다.
<laughs> 神 様.
한번 박수 한번 보내주세요.
야, 영, 이자, 영.
이찬영, 이찬영, 이찬영.
이건 좀 아닌데?
네.
<laughs> 이건 좀 아니.
이찬, 이찬영, 이찬영.
<laughs> 이자, 영. 영, 임파서블.
브리즈.
브리즈, 브리즈.
아니야, 듣지 마세요, 브리즈.
이런 사람들이세요. 이런 들 이런 사람들이에요.
이런 사람들이 뭔데?
이런 사람들이 뭔데? 야, 너 지금 고트로 끝날지 아닐지, 응?
응? GOAT.
고트로 끝날지 아닐지 너의 선택에 달려 있어.
야, 라이즈 GOAT. 형, 그거, 오, 듣고 있었네.
아, 나 이 노래 진짜 빠졌어. 듣고 나서.
나도.
그치?
어, 응, 준호.
어, 이 노래 맞아? 들어봐.
얘기했어요? 저희 갔다 온 거?
아니? 그래서 저희가 그 페스티벌 끝나고 이번에 시간이 있어서 사브리나 카펜터 무대를 보러 갔어요.
먼, 먼저 알려줘. 응,
다 같이.
응.
응,
라인업에 있었잖아, 우리 같은 날에.
헤드라이너. 근데 난 진짜 이 노래 완전 빠졌어.
난 처음 들어봤어, 이거. 근데 너무 좋아.
어, 나도. 그 우리 쪽에 올라와서 그거 뭐지?
음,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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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거 뭐라, 뭐라 하죠?
<laughs> 그게 뭐라 하지? 이게 <laughs> 아, 어, 이삿짐 센터 <laughs> 들어오게 그 올라가는 거 있잖아.
이, 그 이삿짐 센터, 이삿짐 센터 트럭, 그, 그거 타고 이제 이렇게 무대, 그 관객석 중간까지 이렇게.
어, 어? 중간 동선까지 와가지고 그게 약간 신박한 느낌? 음, 뭐랄까.
어. 그게 확실히 관객 입장에서 그렇게 가까이 오니까 되게 좋더라고.
응, 응. 오, 오, 확실히.
응. 어. 그러니까 무대가 엄청 멀리 있었는데 가까이 와주니까 어, 너무 좋더라고.
약간, 어, 응, 어.
그래?
보, 보는 입장에서도 와, 왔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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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온다.
되더라고. 어,
오, 되게 그 느낌이 있었어.
그치, 그치. 그러니까 우리 콘서트 때도 그런 거 할 수 있으면 좋겠어. 그리고 Japanese breakfast 분들이랑도 인사했지.
아, 맞아. 우리 대기 공간 바로 옆에 있었잖아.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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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맞아. 지나가면서 인사해 주셔가지고 그 <laughs> Japanese Breakfast 그 이름이, 그러니까 우리가 그분이랑 이제 딱 만나서 인사 나누고 할 때 타로 형이 저한테 와서 이러는 거야.
응. 어. <laughs>
근데 왜 Japanese Breakfast일까? 물어보고 싶다 이러길래 음, 물어봐요. <laughs> 근데 또 찬영이랑 영어로 계속 대화 나누고 있어가지고 끼지를 못했거든.
음, 맞아, 맞아.
그러다가 마지막에 뭐라, 뭐라 물어봤지?
어, 왜, 응,
왜 이름이 그거예요? 이렇게 물어봤는데 그냥, 그냥 지으셨대요.
음, 바이브, 바이브. 히, 소이 뽀뽀, 지밀리.
왜 읽어? <laughs> 왜 읽어? 왜 맘대로 읽어? 해줘야 되잖아. 그러면
아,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어, 그렇지, 그렇지.
해줘야 된다고.
그렇지, 그렇지.
읽는 순간.
내가 시킬게, 이거.
타로 애교.
아니, 없었잖아.
어?
없었잖아.
없었어?
<laughs> 없었어.
없었어?
해야 되잖아.
아, 어.
<clears throat> 보스 라이즈?
아, 보스라이즈.
나왔다.
아, 보스라이즈.
나왔어.
한 이 화까지 나왔나, 지금?
응.
아, 이러면 아직 그 스포 방, 그 방지를 좀 해야 되네. 혹시 모르는 우리가 또 얘기하다가 스포가 할 수가 있어요.
아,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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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아, 나 자세하게 다 못 봐가지고.
그러니까.
나도 뭐라 할 수가 없어. 근데,
아, 보스라이즈. 내가 알기, 그, 내가 알기론 지금 그, 우리, 요리한, 그, 응?
내가 보스, 내가 보스 아니야? 아닌가?
아, 형 보스하는 것까지 나왔어.
나 보스 맞지?
그리고 걔 찬영이로 바뀌는 것까지.
음.
아, 찬영이가 보스파 들어간 것까지 나왔어.
아하.
내가 선택 안, 다- 안 되고.
아, 누구는 그 팀이지?
그러니까 처음에, 처음에 형이랑 원빈 형이랑 은석이 형이랑 보스파 되고, 나, 찬영, 성찬 이렇게 일꾼파 됐다가 은석, 찬영이 바뀌었지.
셋셋 나눠줬잖아. 어. 어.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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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맞아. 근데 내가 스파이 보낸 것도 나왔더라.
그 성찬이 형?
응.
택시에서 막 우리한테 얘기하고 막
택시에서. 야, 근데 이거 진짜 진, <laughs> 진짜 이번 촬영 너무 재밌었어.
그래. 왜?
<laughs> 맞지?
맞아요. 진짜,
Yo, bro. Yo, bro.
진짜 기대하세요. 아, 무섭다.
보사이.
아, 이 악수는 방금 이 악수는 딱히 큰 의미 없습니다.
음. 큰 의미 없어요.
이거 스포 아니에요.
스포 아니고.
딱히 큰 의미 없고. 네, 재밌게 봐주세요.
음. 예, 진짜 재밌게 봐주세요. 진짜 보스 라이즈. 일 화보다 확실히 촬영 잘했던 것 같아.
음, 음.
맞지?
이게 그, 그, 뭐, 뭐라 하지? 뭐 스라이즈의 그 개념을 이해를 했다라던가 뭐 뭐랄까? 그런 느낌? 라이브에도 나왔던 거 봤어?
봤어요. 놀이공원.
아, 그, <laughs> 원빈 겁나 웃겨. 원빈, 아, 아, 그, 아 소리가 원빈 것밖에 안 들려.
그, 그때 진짜 그거밖에 안 들렸어, 갈 때.
맞아, 진짜.
그게 그나마 조금 덜 무서운 거였는데.
응. 응, 응, 응. 오, 맞아. 제일 안 무서운 거야, 그거. 저게, 거기서는 진짜 로우 레벨였는데,
너무 무서워해.
열심히 했어, 근데. 나름 아마, 원빈 무리했지.
아, 추석 잘 보내세요, 여러분.
어, 맞다. 이제 연휴 들어가네.
음, 추석 잘 보내야지.
추석 잘 보내시고, 음, 잘 쉬고,
맛있는 거 많이 먹고. 음, 에너지도 충전하고.
축하하고, 축하, 축하하고.
축하?
축하는 아닌가? 죄송. 아니고, 잘, 음,
축하는 뭐 그냥 좋은 가족들이랑 좋은 시간 보내는 거죠.
그치, 그치.
맛있는 거 먹으면서.
음,
환승연애요? 아, 환승연애 오에스티.
오에스티.
음, 음, 아직 안 나왔어요.
맞네. 근데 그게 아직 노래는 안 나온 거지? 아, 나는 들었지롱. 난 들었지롱.
약 올려, 약 올려.
어, 너무, 어, 너무 좋았어.
<laughs> 더, 더.
<laughs> 너무 좋았어. 어, 너무 좋았고요.
<laughs> 음, 네.
어, 기대되죠? 음, 음. 이소희가 또, 이소희 했어요. 이소희가 이소희 했고.
아, 그런 거, 그런 게.
아, 또 말하고 싶은데, 그, 아, 처음에 그, 뭐, 아, 처음에 들어갈 때 가사가, 음, 아, 기억나는데, 어쩔 같이, <laughs> 같이, 어?
아, 아, 기억 안 나잖아, 그거는. 아, 어?
같이, 아닌데?
아니야, 아니야.
아, 아,
아무튼, 뭐, 곧 만나실 수 있을 겁니다.
아, 아, 진짜. 언제 나와? 그건,
그거는 모르겠네요. <laughs> 뭐, 뭐 하다가 나오지 않을까?
아, 모르구나. 근데 우리끼리 약간, 그, 예- 예상, 예, 추측했지.
아, 약간 추측했잖아. 어떤 장면에 나올지.
아, 아, 이 노래 분위기 듣고,
음, 아, 이건 약간 뭐 이런 분위기에.
어, 아, 이럴 때 나오겠는데, 얘기했었어.
어, 아, 아니야. 이거는 이런 장면에 나올 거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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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이런 막 토크도 하고.
어떻게 말해, 말해야 될지 모르겠다. 근데 너무 스포가 되니까 안 되겠나?
음.
근데 약간 달콤해요.
<laughs>
달, 근데 그건 괜찮잖아. 달콤한 거, 달콤, <laughs> 달콤한.
어, 아니, 근데 나는, 나는, 아니, 근데 나는 사실 이런 거는 스포를 안 해.
아, 아, 그래, 그래?
근데, <laughs> 왜냐면 우리, 우리, 우리 프로그램이 아니니까.
달, 달, 어. 아, 쏘리.
난 스포를 잘 안 하는데,
아, 달콤할 수도 있지. 뭐 햄버거도 달콤하고.
음, 햄버거.
음, 달콤하지 않겠지?
아, 뭐, 아무튼.
어, 아무튼, 아무튼.
형 환승연애 본 적 있어요?
사실 나는 환승연애 본 적이 없어.
본 적 없죠?
어,
그런 연애 프로그램 봐요, 근데?
많이 안 봐.
많이 안 봐?
솔로지옥은 약간 조금 조금 띄엄띄엄 보긴 했었는데,
음, 나도 안 봤어요. 환승연애 본 적 없는데, 요번에 처음 봤.
음, 오,
환승연애 사 지금 한 이 화까지 나왔어.
어때?
어?
아, 사실 나는 그러니까 어떤 메커니즘인지는 알아요? 그 프로그램이?
음,
그러니까 커플들이 그 그러니까 여덟 여덟 분이니까 네 커플 전 커플이
음, 어.
모여서
환승연애가 그건가? 그러니까 환승하는 거잖아.
아, 그쵸 그쵸.
넷넷, 넷넷이야? 넷넷이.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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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아, 둘둘둘둘인데?
근데 다 이제 전 애인인 거죠.
아, 그, 어, 어, 어,
그래서 근데 그 안에서 누가 누구의 전 애인인지는 몰라.
어. 어, 어.
그걸 이제 X라고 해요. 전 애인 X.
X, 그치, 그치.
누가 누구의 X인지는
음. 모르는 거야?
몰라요.
우와.
그 상태에서 이제 그, 그게 진행이 되는 거야. 근데 나는 사실 다 파악이 됐어.
박됐어.
네.
예측도 어느 정도 할 수 있어.
그쵸. 이게 이 감이라는 게, 아, 저 사람이 저 사람의 X구나.
그럴 수도 있지.
다 알 수 있죠.
맞아, 보는 입장에선 그게 예측할 수- 것 같아. 아, 그런 내용이구나.
예.
So hot이네, so hot.
뭐가 핫이야? <laughs>
<laughs> Oh my god.
그, 아, 뭐지? 너가 미안해 했잖아?
응, 응.
그, 너가 미안했잖아? 이딴 데 안 나왔어. 그거 몰라? 이 대사?
그 뭐야?
그 한때 그 환승연애로 핫했던 대사인데.
너, 너가 이, 뭐라고 했어?
너가 미안해 했잖아?
너 미안해 했잖아?
이런, 이런데 안 나왔어.
그런데 안 나왔어.
어, 약간 그런 대사가 있어.
아, 그걸 전 연인한테 하는 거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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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엑스한테.
X한테?
너 그때 미안해라고 했잖아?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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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나 여기 안 나왔어. 어.
와, 근데 못 볼 것 같은데? <laughs> 못 볼 것 같은데? 되게 보는 입장에서도 복잡해질 것 같아. 되게 어 이게 괜찮나?
약간 거기 안에서 되게 도파민을 느낄 수 있어.
그래서 재밌는 거겠네. 그치 그치 도파민 느낌. 아 나도 봐야겠는데 약간 재밌을 것 같다.
어, 여기 있다.
응?
너가 자기야 미안해 했잖아?
응.
그러면 환승연애 있단 거 안 나왔어. 빨리, let's go. 뭔, 뭔 말인지 알겠어요?
응. 그러니까 너가 자기야 자기야 미안해 라고 했잖아. 근데 그럴 거면 그냥 환승연애랑 이딴 거 나, 안 나왔겠지 그런 거지.
어.
자기야 미안해 했잖아. 아 너가 자기야 미안해 했잖아. 그러면 환승연애 이딴 거 안 나왔겠지.
에이!
에이 요 요 해봐.
Kill it. 어? 아, 나는 한 적 있어.
아 있어?
나 네가 미안해 했잖아? 나 그럼 이딴 거 안 나왔어.
나도 그 너 너 추천해서 그 뭐지 그 도깨비 보기 시작했는데 아직 삼 화에서 삼 화에서 <laughs> 안, 안 가고 있어.
도깨비?
사 화 사 화 조금 본- 봤나?
어때? 형이 그, 그 대사 했던 건 알고 있어요? 그 도깨비에 나왔던 대사?
아 그 그 뭐지? 아 그 뭐지? 아저씨 사랑해요?
응.
였나?
어.
어 맞아 맞나? 아저씨 사랑해요.
나 몰랐지 그때는. 그러니까 그, 그러니까 도깨비였는데.
그게 도깨비야.
근데 저것도 약간 아 팬콘 자, 아닌 앵콜콘?
아, 이거 생콘? 아!
앵콜콘 때 했나?
환승연애 그 멘트를 했었구나.
응. 내가?
우리가 단체로.
우리가?
어.
진짜로?
응.
언제? 아 근데 나는 확실히 그 의미를 이해 못했을 거야 그때. 확실히.
그냥 글을 읽은 거야? 어, 우리가 다 했었구나.
있었어?
어.
아 그러네.
멤버 여섯 명이 다 했대.
난 무슨 생각으로 그걸 했었을까? 응, 너도 했었네. 그때는 몰랐던 건가?
자기야 미안해 했잖아. 환승연애 이딴 거 안 나왔어.
아, 자기야 미안해 했잖아? 아, 환승연애 이딴 거 안 나왔어. 니홍고로 했다는데요?
니홍고로 했었다고?
<laughs>
내가?
야, お前ごめんって言ったじゃん。乗り換え恋愛にこんなん出なかったから。
니홍고로? 어떻게 되지? 니홍고로. 야, お前がお前がごめんって言ったじゃん。だったらこんな番組出てないだろ。みたいな。
こんな番組出てないだろ
모르겠네.
う。 내일 아육대 방송이야? 오, 와, 무섭다. 왜?
마지카.
왜? 나 뭐 잘못했어요?
<laughs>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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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육대. <laughs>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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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그런 게 아니.
깜짝 놀랐네.
아, 내일이야? 아, 아.
시간을 돌, 아, 아니다.
그치.
이런 반응 스포가 될 수 있어.
재밌겠네. 잘하더만. 진짜 잘하더만. 했었어.
아니, 그냥 축구는 뭐 그냥 친구들이랑 놀면서 했던 거죠.
응. 어, 진짜 잘하더라. 근데 확실히 너 진짜 약간 그 센스 있는 것 같아. 그 타고난 모든 게.
왜 갑자기 칭찬.
<laughs> 아니, 근데 모든 게 진짜 흡수력이 너무 빠르다고 하나?
아니, 축구는 그냥 재밌어서 하다, 하다 보니까 그냥 어느 정도 흉내 내는 정도인 거지.
근데 약간 그런가? 나 그런데.
형은 축구를 안 했잖아요.
아, 난 축구 안 했지.
딱히.
난 공, 공, 공 운동 안 돼. 약간 뭐 언어도 그렇고 일본어도 이제 잘하잖아.
일본어는 애니메이션을 보니까 그냥 흉내 내는 거지.
음.
스펀지, 저 스펀지밥이요? 그러면?
스폰지밥이야? 어, 스폰지밥인 것 같아. 스폰지밥.
아! 아! 타로야, 타로야, 일하러 가야지.
I'm a SpongeBob. 그 누군데? 그게 그거 스폰지밥 아닌데?
스폰지밥. 응.
그거 그건데.
타로야.
있잖아, 한글 캐릭터 러피.
어?
러피.
아, 루피?
루피. <laughs> 루피.
그, 그, 뽀로로?
<clears throat> 뽀로로? 루피가 뽀로로야?
뭐, 뭐 말하는 거야?
그 루피 그 핑크 핑크 이, 이.
그, 그, 뽀로로요. <laughs> 아, 그 뽀로로 맞아.
아, 그 뭐, 아, 어.
뽀로로 맞아. 어.
근데 확실히 해외 나가니까 그 언어 진짜 많이 듣고 약간 조금씩 들어.
들려?
인풋 조금씩 들, 조금씩 들려. 근데 어렵, 어렵긴 해.
형은 노력을 해서 들리는 거야. 공부를 하니까 조금씩 그 뭐라고 하지?
공부를 하나?
그냥 어쨌든 하려고 노력을 하니까 들리는 거야.
요새 나 그래서 알고리즘 다 바뀌었어.
뭔데?
나 최근에 영어 공부하잖아. 영어 계속 리스닝 계속 하려고 그런 알고리즘 다 저장했었거든.
응.
뭔가 뭐 영어 브이로그라던가 뭐 영어 채널이라던가 그런 거 다 알고리즘 아 저장했었는데 알고리즘 다 그걸로 바뀌었더라고.
그 영상?
여태까지 영상 어 쇼츠 같은 것도. 와, 밥 먹었어?
저 먹고 왔죠?
먹고 왔구나.
네. 이게 방, 이게 방송하니까 잘 안 들어가죠?
<laughs> 안 들어가. 안 들어가.
나중에 먹고 켜.
어,
잘 안 들어가.
진짜로.
한 시간 됐네.
빠르다.
나 이제 갈게. 나 이제 씻어.
나도 가야지, 이제.
형, 형이 마무리해.
씻어야지.
난 이제 방으로 가야겠어.
음.
간다. 바이.
<laughs> 잠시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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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번에 모자 몇 개 갖고 왔어?
엄청 많아. 그냥 <laughs> 넣어놔, 거기다.
모자 케이스 샀지?
응.
나도 그거 갖고 싶어. 나도 모자 맨날 많이 다, 들고 다니는데.
사.
사줘.
사달라고요? 싫어. <laughs> 야다. 기미대삐 하고 가라고요? 알았어.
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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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댐. 아, 잠깐만. 이거 아니지. 댐브 아니지. 댐브 말고.
Give me that. Give me that. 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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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빙.
빙빙. 오, 육, 칠.
Give me that B. 안녕.
안녕.
나도 이제 씻고 짐 싸러 가야겠다.
오케이.
바이바이.
마무리 해놓을게.
Austin City. 아, 즐거웠어요. Austin City Limit.
Austin City Limits.
바이바이. 간다.
오케이. 자,
잘 마무리해.
잘 마무리하고 올게. 갈 거야?
응.
진짜?
응. 안녕.
안녕. 안녕.
나도 이제 슬 마무리하고 가려고 하는데, 아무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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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투 에이엠 투 에이엠 투 에이엠 돼가, 돼가고 있어. 투 에이엠 돼가고 있어 여기. 진짜 하루 고생했다. 나도 이 햄버거 잘 먹고 오늘 온유를 다 샀으니까 이제 잘 준비할게. 안 자겠지만 다들 화이팅하고. Can you give me a kiss? 자, good night. Bye.